아, 맛있겠다. 자, 아, 음, 아, 음, 음. 여수 뻘짓님의 어, 브랜드 론칭을 하고 있는데요. 지금 뻘짓 시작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같이 뻘짓 가보실까요? <laughs> 아, 요즘 와, 이 싱그러운 바다 냄새랑, 아, 보세요. 아, 우리 시청자님, 아, 대신 먹어드릴게요. 음, 음, 어, 너무 맛있어. 어떡해, 이거 너무 맛있어. 아, 저 굴 너무 좋아하거든요. 굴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낙지는 못 먹어도요, 굴은 먹어요. 낙지, 산낙지는 못 먹거든요. 그거 좋다 하는데, 근데 굴은 먹어. 음. 어, 어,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<gasps> 맛있다. 음, 근데 잠깐만요. 삼 킬로그램. 굴 저도, 아, 진짜? 아, 알러지 없다고? 오, 다행이다. 알러지 없어요. 자, 여기 굴.